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유대나라 베들레헴의 아주 깜깜한 하늘에 초롱초롱 예쁜 별들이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그 별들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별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별을 뽑게 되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나의 빛을 봐. 이 세상에서 나처럼 예쁜 빛은 하나도 없을걸? 예쁜 빛을 내야 훌륭한 별이 되는 거야. 내가 아마 훌륭한 별로 뽑히게 될 거야.
쉿! 그 별이 뭐가 예쁘니? 별은 나처럼 커야지. 나보다 큰 별 있으면 한번 나와봐. 없지? 별은 나처럼 이렇게 커야 된다고. 그래서 모두가 나를 부러워하거든. 아마도 내가 가장 훌륭한 별로 뽑히게 될걸?
예, 아니거든. 누가 나를 부러워한다고 그러니? 덩치만 크면 다인 줄 아니? 별은 자고로 높이 떠야 훌륭한 별이야. 나처럼 높이 높이 떠야 한다고. 봐, 모두가 다 내 발 아래에 있잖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가장 훌륭한 별 맞죠?
아니야. 너희들은 다 틀렸어. 훌륭한 별은 너희들처럼 까불까불한 별이 아니야. 훌륭한 별은 나처럼 의젓한 별이어야 돼. 어머님은 나에게 말씀하셨어. 너는 커서 장군이 되라고. 그래서 난 결심했어. 장군이 되기로. 어때? 장군 같지 않아? 충성!
안 돼, 안 돼. 훌륭한 별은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너희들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너가 누군데?
너가 누군데?
나? 나를 몰라? 나는 척척박사 똑순이 별이야. 나는 뭐든지 다 알아. 너희들 나에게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봐. 하지만 모르는 것도 있어.
그럼 내가 어려운 문제 하나 내볼게. 오 더하기 오는 얼마지?
에이, 그것도 모르니? 오 더하기 오는 십이야.
그럼 나는 어렸을 때부터 똑똑하다고 칭찬받고 자랐는걸? 훌륭한 별은 나처럼 똑똑해야 한다고. 이젠 내가 똑똑하다고 너희 다.
우와, 제키 친구들, 제키 친구들은 어떤 별이 훌륭한 별이라고 생각해요? 오, 과연 누굴까요? 이렇게 별들은 서로 자기가 훌륭한 별이라고 자랑하고 있었는데, 어? 어? 저, 저기 저 별 좀 보세요. 아무 말도 없이 혼자 앉아있네요.
정말 훌륭해. 모두 멋있어. 나도 훌륭한 별이 되고 싶은데 난 키도 작고 빛도 약하고 높은 하늘에 올라갈 수도 없어. 하나님, 저도 훌륭한 별이 되게 해주세요.
아기별님, 아기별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기별님이, 아기별님도 훌륭한 별이 될 수 있어요.
어떡해요?
조금 있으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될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실 아주 귀한 분이랍니다. 저는 그 귀한 분의 태어나심을 아빠! 별을 찾고 있었어요. 아기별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하지만 난 작아서 다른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아기별님이 가장 훌륭한 별이에요. 잊지 마세요. 예수님의 나심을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내가 가장 훌륭한 별이라고? 천사님, 감사합니다. 빨리 가서 사람들에게 알려야지.
천사가 사라진 뒤 아기 별은 점점 빛이 밝아졌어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주 크고 예쁜 별이 되었어요. 집에 있던 목자들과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이 별을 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별이 아기 별이라는 것은 알지 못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곧 베들레헴이란 작은 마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신대요. 저기 보세요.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잠을 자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쁘죠?
네.
우리 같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Merry Merry Christmas, 온 세상을 향한 기쁨의 선물 복된 소식, 아기 예수 나셨다.
네. 우리 제키 친구들도 같이 찬양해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Merry Merry Christmas, 온 세상을 향한 기쁨의 선물 복된 소식, 아기 예수 나셨다. Merry Merry Christmas, 온 세상을 향한 기쁨의 선물 복된 소식, 아기 예수 나셨다.
Merry Merry
Merry Merry Christmas, 온 세상을 향한 기쁨의 선물 복된 소식, 아기 예수 나셨다.
Merry Christmas!